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를 준비를 해봤고요. 현재 날짜와 시간입니다. 예, 시월 이십이일 일요일이고요. 여섯 시 십오 분쯤 지나고 있습니다. 어, 자, 뭐 내, 제가 네이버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니까 어, 뭐야, 카카오페이 버렸구나 키키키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역시나 안티분들이고요. 하지만 그 전에 네이버를 촬영했을 때도 카카오페이는 버린 적이 없습니다. 보이시죠? 네, 오늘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 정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시작을 하고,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떠들썩합니다. 여기다가 올려드린 이 내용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텐데, 일단 오늘 영상에서 준비한 내용은 요거 뭐 중요하겠죠? 근데 사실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 체크하시는 거고, 훨씬 중요하게 전 보고 있는 게 요겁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설명을 드릴 거고, 단기적 그리고 장, 장기적으로 우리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이게 어떠한 영향을 줄 것인가, 단기적 또 장기적 관점을 말씀드려야겠죠. 그리고 뭐 이런 거는 한번 이제 읽어보시면 좋은데, 요게 또 있어요. 요게 요게 요것도 중요하다. 요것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변동성을 충분히 줄 수 있다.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첫 번째 요걸로 좀 가볼게요. 일단 뉴스 기사를 좀 보시면서 지금 우리가 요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이렇게나 떨어졌어요. 그죠? 그렇다는 소리는 당장 내일이죠. 월요일날. 이 월요일날, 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 그리고 이 코인 관련 종목들, 얘네가 하락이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음, 조금 그죠? 어쩔 수가 없겠죠. 그럼 이제 하락 출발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게 사실은 단기적 하락이라고 좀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드릴 건데, 일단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좀 차트를 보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카카오페이가 제일 불안하고, 그리고 카카오는 오히려 어 얘가 이거 기회를 한번 잡아볼 수 있겠는데, 그죠? 근데 하락이 좀 나와도 엄청난 하락보다는 그냥 요거 여기 여기 바닥을 좀 다져주는 요 정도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빠지더라도 요런 구간을 받아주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가고 수렴의 형태를 완성하는, 예, 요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카카오는 그렇게 큰 걱정은 되지가 않는데, 우리 카카오페이가 문제죠.
얘가 알리페이발 하락, 이비 발행 나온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지지 구간이 깨지고 떨어진 거라서 뭐 좀 걱정이 되지만 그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이 막 나오진 않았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그 시나리오는 백이십일 선을 무조건 어떻게 뚫고 뚫었다가 갈 것이다. 음, 요런 말씀을 좀 드리고 있으면서 알리페이, 카카오페이 교환사채 전환 청구 기간이 이천이십오 년 이번 연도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불안 요소다. 그죠? 그러면은 카카오페이를 바라보는 이 시장의 심리는 이때까지는 어, 불안 요소가 있기 때문에 매수가 막 들어오거나 상승 쪽으로 변동성이 나오는 그런 그림이 어, 조금은 쉽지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요런 이슈가 계속 나와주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진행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변수죠. 사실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변수가. 예, 그래서 저는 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나올 수 있을까? 불안하긴 해요. 월요일날. 근데 나온다 치더라도 단기적이라는 말씀 드렸죠. 큰 걱정은 되지가 않, 않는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월요일날 예, 요렇게, 요렇게 이제 요런 거 올 수 있기 때문에 올, 올 수 있는데 가능성 크죠. 단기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이번에 잘 보면서 주가를 바라보면서 기회로 가져갈 수가 있겠다라는 거고, 그렇다면은 그거를 우리는 매수 타점을 잘 노려봐야겠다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번에 삼 분기 실적 기대가 되는 종목들이 꽤나 많다라는 거죠. 시장도 좋아지고 있고, 예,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는 예, 조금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오히려 기회로 잡아가고 삼 분기 실적 좋아 보이는 종목들 플러스 카카오, 카카오페이, 뭐 네이버 많은 종목들에 대한 매수 타점 진행이 될 수가 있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내용들은 우리 소통방에다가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을 좀 드리고, 그리고 뭐 영상 이런 거 올라가지만 영상은 좀 늦잖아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 잘 확인해 주시고, 어, 여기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영상에, 어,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다가 제가 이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이제 이거를 터치하거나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저한테 이런 입장 요청의 형태로 이렇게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채널에 추가 눌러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타 유튜버인지 그냥 지나가다가 들어온 사람인지 약간 해킹하는 사람들인지 제가 좀 알 수가 없어요. 정보만 빼가려고 하는 사람들인지. 그래서 한 가지 좀 절차를 가져가고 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번호로 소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카카오 혹은 뭐 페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남겨주시고 그 종목을 갖고 있구나, 그 영상을 봤다 라는 뜻이고, 그러면서 여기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이름이나 닉네임을 함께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기가 좀 더 빠릅니다. 그러면 입장이 좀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으니까 저한테 여기다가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나는 문자가 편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예, 여기 새로운 타점, 수익 볼 수 있는 조, 좋아 보이는 종목, 그리고 새로운 소식, 일정 이런 것들 전부 전체 발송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예, 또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어, 난 문자가 좋아 하시는 분들은 예, 카카오 혹은 페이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주소록에 등록 포함시켜드리고 있다가 전체 발송 가니까 번호랑 스팸을 자주 자주, 문자가 한 번에 가는 게 아니에요. 자주 여러 번 확인을 해주시고 이런 걸 통해서 수익 대응 많이 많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예, 그래야지만 또 제 채널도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뭐 돈을 받는다 오해는 하지 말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우리가 요 부분 좀 많이 중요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그 전에 가볍게 요거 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 카카오톡이 마음에 안 들죠? 우리 여러분들도 구글 스토어에서 카카오, 이 카카오톡 어플 평점이 일 점대로까지 떨어지고 욕을 엄청 먹고 있어요. 근데 다시 되돌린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은 최근에 이프 카카오 챗지피티를 도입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아직은 안 됐죠. 그죠? 안 됐어요. 근데 이달 중에 도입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은 시월 달 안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다시 좀 예전 옛날처럼 되돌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이것 때문에 우리 카카오 주가가 막 떨어지고 그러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 부분 알고 알고 지나가시면 좋겠어요. 우리 여러분들도 다 카톡을 쓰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 갑니다. 자, 이게 우리가 한국 증시에 영향을 줄, 주고 그리고 우리 네이버, 카카오 영향을 주는 이제 이유들 일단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지금 첫 번째가 코스피 코스닥 하락, 그러니까 단기 하락 압박이에요. 그러니까 외인들의 자금 유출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원, 지금 원화의 급등락이 좀 있죠. 많이, 많이 좀 떨어졌고 가치가 달러는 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 이번 주 금요일이죠. 저번 지났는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러니까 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분위기가. 근데 지금 뭐예요? 수출 불확실성이 확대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미, 어, 중국에 대한 수출 둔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수출 둔화, 공급망, 긴, 공급망 긴장 이렇게 돼서 반도체도 좀 쉽지 않을 거다 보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당연히 뭐 코스피, 코스, 코스피, 코스닥, 예, 좀 쉽지 않겠죠. 그러면서 희토류에 대한 제한이기 때문에 대체 소재, 뭐 호주, 캐나다, 광물 관련주들 뭐 좀 수혜를 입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원화의 약세 이렇게 좀 이어갑니다. 그러면서 다섯 번, 아, 네 번째가 코인 관련 종목들, 예, 약세 이렇게 가는 건데, 그 안에는 카카오, 두나무, 이제 카카오, 그 다음에 뭐 네이버도 이제는 좀 엮어야겠죠. 그 다음에 위메이드, 뭐 우리기술 투자, 기타 등등등 많습니다. 당연히 하방 압박, 예, 이거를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 근데 이제 그 안에서 우리 카카오와 네이버 페이는 어떻게 진행이 될 거, 될 수 있겠는가라는 걸 좀 봐야겠죠. 당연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 가능성입니다. 하락, 그죠? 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요게 굉장히 오늘 중요해요. 원화 결제 인프라 강화의 명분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죠. 아무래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제 주제예요. 오늘은 일단 네, 왜 그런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자, 일단은 지금 우리가 좀 궁금한 게 여기서 왜 원화의 약세로 이것 때문에 이어지는지, 그리고 비트코인 뭐 중요하지 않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왜 하락하는지, 그리고 원화 결제 인프라 강화 명분으로 왜 이게 이어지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차트를 보면서 저 뉴스 기사를 막 우리가 읽어볼 필요는 없어요. 제가 요약 설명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리고 올려드린 거 봐주시면 좋겠고, 자, 우리가 일단 왜 원화의 약세로 이어지는가, 이게 이것 때문에. 자, 첫 번째가 뭐 아시는 분들 많을 테니까 제가 뭐 쉽게 그냥 빠르게 설명드려 볼게요. 달러 수요에 대한 급증이다 라는 겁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당연히 안전자산으로 자금, 돈이 이동하겠죠. 그럼 당연히 달러의 강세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소리는 우리는 요거 반대로 갈 수 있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안전자산으로 돈이 이동을 해. 그러면은 불안전자산, 우리가 보는 뭐죠? 코인, 그리고 주식, 그죠? 위험자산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에서는 돈이 빠져나간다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심지어 한국이야, 그죠?
한국이 지금 이 중국에 대한 수출, 중간재에 대한 의존도 이런 것 좀 좀 있기 때문에 아이티, 제조 사이클에 좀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는 원화를 이제 달러 대비해서 원화를 아무래도 매도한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달러, 이 미국, 미국에 대한 금리, 국채, 국채, 국채 금리는 올라가는데 우리 한국 국채 그리고 한국 금리 차이가 확대가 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원화의 약세 압박 강해지고 있다. 예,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가 지금 뭐 이따가 여기다가 설명을 드릴 거긴 하지만 아, 좀 쉽지가 않아요, 우리나라가. 근데 이제 돈을 막 자꾸 좀 푸는 것 같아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뭐 하여튼 뭐 잘 하겠죠. 뭐 하여튼 그렇다 치고요. 어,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다. 예, 이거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험 자산에서의 자금이 빠져나가는 그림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뭐 별로 이렇게 안 보시는 분 많으니까 그냥 빠르게 지나갈게요. 어, 최근, 최근에 청산된 물량들이 굉장히 꽤나 있었고, 되게 예전부터 사실 지금도 초창기지만 초창기부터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매도를 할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담보 삼아서 대출을 받아서 생활 수준을 엄청 끌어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들이 현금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예, 요거를 차익 실현, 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이 왔다. 그래서 오늘 이번에 하락은 뭐 미국, 미국, 중국 요 관세 싸움으로써 뭐 따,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언젠간 나왔, 나와야 될 것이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사이즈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그냥 요 정도만 비트코인은 말씀을 좀 드리고 지나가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라 했죠. 왜, 어떻게 원화 결제 인프라 강화 명분으로 이어지는가? 자, 관세 전쟁, 그러니까 달러 강세 국면은 달러 결제 의존도에 대한 리스크를 이제 체감을 크게 좀 시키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업과 소비자, 정부 모두 다 이제 생각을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건데, 일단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 방금 제가 강조를 했던 내용이 뭐죠? 원화의 약세입니다. 약세. 근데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설명, 계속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가 발행을 하지가 않아. 시스템이 없어. 그럼 뭐가 된다고요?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원화에 대한 유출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의해서 나오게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지 않거나 그리고 발행을 한다 치더라도 은행권만 발행을 하게 되면은 뭐가 된다 그랬죠?
아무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외국 기업들, 외국인들이 쓰는 게 중요하다잖아요. 지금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안 써. 그럼 뭐야? 나라가 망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 이러한 상황은 어떤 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단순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 불안정하다. 그죠? 뭐가 불안정해요? 원화에 대해서 외부의 움직임 때문에 원화의 가치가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고 불안한 상황이죠. 뭐 상승하면 좋은 건데 하락을 막 하니까. 그죠? 참 우리가 이런 불안정한 대외 환경일수록 사람들이 따지고 우리가 좀 중요한 게 필요한 게 저비용, 고속, 그리고 투명한 국내 결제 레일이 필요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원화의 사용 비중을, 이거 사용 비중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한국은행도 이거는 똑같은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요 결제 인프라들, 저비용, 고속, 투명한 결제, 투명하고 그리고 안정적인 신뢰가 가능이겠죠. 이런 것들이 가장 좀 우리가 갖춰줘야 될 결제 흐름인데, 여기서 이거를 담당해 줄 수 있는 게 누구, 누구냐? 은행이 해줄 수 있냐? 안 된다. 왜? 지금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수수료. 그리고 뭐가 빨라야 돼요? 고속. 그죠? 이 송금 속도가 빨라야 돼요. 스테이블 코인을 이기려면은. 근데 은행권이만 발행을 하거나 뭐 아니면 아예 발행을 안 해버려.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원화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기업들이, 나라들이 생길까? 지금도 사실은 비중이 크지가 않고 원화 시장이 없는데 그거를 지금 잘 해내고 있고 앞으로 잘 하고 있는 기, 뭐 사실 기업이잖아요, 기업. 그죠? 누가 있어요? 카카오란 말이에요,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 일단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여행 상품이 있지만, 예, 여행 상품, 뭐 우리가 해외여행 그 사람들이 뭐 일본이든 어디든 가서, 가서도 우리 카카오페이로 그냥 결제를 할 수가 있고, 트래블 카드인가? 예, 그걸로도 그냥 결제를 할 수가 있어. 근데 그 결제를 할 때 우리가 걱정하는 게 수수료인데, 어, 어, 수수료가, 어, 거-, 없네? 되게 적네? 이런 식으로 이어가면서 점점 우리 카카오페이, 카카오를 통한 결제가 늘어나게 만들고 그 결제가 자연스럽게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어지는 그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카카오, 그 다음에 네이버, 뭐 이제 지금 보는 게 토스까지도 좀 보, 보야, 봐야겠죠. 예, 그러면은 국내 가맹망, 지급결제 네트워크 뭐 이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쉽고 빠르고 싸게 그리고 투명하고 안정적이고 쉽게, 그리고 뭐 이렇게 얘기 나오는 게 해킹 뭐 이런 거 나오는데, 예, 해킹이랑 그 다음에 보이스피싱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뭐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더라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고 당하는 분들도 좀 이제 계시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블록체인이 해킹이 더, 해킹이 더 안 됩니다. 하여튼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해결해야 되고 앞으로 이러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불안하지 않으려면은, 원화를 지키려면은 뭐가, 뭐가 방법이겠는가? 이 기업들이 방법이, 이 기업들이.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정답이고, 그죠? 그리고 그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결제, 송금, 금융, 보험, 광고, 데이터, 사용자, 많은 사용자 모든 것을 보유하고 있는 게 사실은 네이버도 좋지만, 네이버도 네이버지만 아무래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예, 우리가 좀 계속 기억을 좀 하면서 지금 주가가 불안정하기는 해. 하지만 요거 요거 그죠? 요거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기대를 해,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는 건 앞으로도 실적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중에 있긴 하지만, 그죠? 중에 있긴 하지만 지금 뭐야? 요거 요거 그죠? 법제화가 법제화가 뭐예요? 이번에 시월 이일 날 했죠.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드렸었고, 그리고 검색을 해보셔도 나오죠. 이거 설명드린 거 나왔죠. 그죠? 이 영상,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린 거 바로 이전 영상에 있으니까 봐주시면 좋아요. 매우 중요합니다. 하여튼 시급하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제화가 지금 이번 연도 안에 안 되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겠고, 그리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오케이, 우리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자. 그리고 외국인들이 빨리 많이 쓰게 만들자. 그리고 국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쓰게 하자. 그리고 이제 뭐 빗썸이든 어디든 손을 잡았으면 좋겠긴 하지만, 예, 뭐 코인베이스든 서클이든 우리 카카오 쪽도 손을 잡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우리가 일단은 지금 코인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업비트 들어가시면 이제는 디지털 자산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디지털 자산. 코인 거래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모든 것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주식, 그리고 특정 회사의 어, 사업, 프로젝트, 그리고 뭐 코인은 당, 당연한 거고요. 부동산, 엔에프티, 그 다음에 메타버스 세계관, 그 부동산, 모든 것이 디지털 자산화가 될 거라는 거거든요. 앞으로는요. 그러면은 디지털 자산 거래소가 되는 거라서 그 디지털 자산 거래소에서 우리 카카오, 카카오페이가 발행하는 그 스테이블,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우리가 자산을 사는 날이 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두나무 하여튼 이런 거래소랑 손잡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예, 좀 더 지켜보고요. 그렇게 되는 날이 사실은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될 거거든요, 이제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법제화가 되는 순간 와, 미쳤다. 뭐야? 아, 살걸. 이때 살걸. 그런 얘기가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인 저의 어, 희망이지만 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지만 이천이십일 년대 예, 요때, 요때도 넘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제 뭐 한 번에 단기적으로 빠르게 간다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이천이십육 년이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가지고 말씀드려요. 그리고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정도의 세상에, 세상의 변화가 오게 되면은 그래서 뭐 하락을 할 수 있겠지만 역시나 단기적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요 내용 나왔잖아요. 국정감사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언급이 안 될 수가 없다. 자, 지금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 가계부채, 예, 여기 어, 좀 심, 심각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좀 잘 해야 되는데 일단 뭐 제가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뭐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 해주겠죠. 근데 이제 이게 여기 저 여기 이렇게 있죠. 예, 이제 이제 이게 결국은 우리가 중요한 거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이 어떻게, 그죠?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을 것이냐. 하지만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될 게 일정입니다. 예, 여기 이십 일, 오늘 이제 십이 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네요. 이십 일, 그리고 종합감사는 이십칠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번 달 남은 한 달 동안 월요일마다 중요한, 예, 감사가 있다라는 거고, 이 감사에서는 사이버 보안, 가계부채 관리, 디지털 가산, 아, 디지털 자산 규제 등에 대해서 점검한다. 그죠? 그러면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디지털 자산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여기서도 또 제가 기대를 하고 그리고 충분히, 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은 법제화에 대한 신속, 예, 시급하다, 시급성, 이거를 좀 얘기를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어떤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느냐. 미국은 이미 지니어스 법안 액트, 예, 진행, 시행 준비 중이잖아요. 일본, 유럽도 관련 법 체계가 구축 완료가 지금 되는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나라도 그거를 시급하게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예, 한국은 세 건의 뭐 발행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안도걸, 김은혜, 김재섭 뭐 이런 분들이 이제 하고 있긴 한데, 역시나 말씀드리는 건요, 은행 그리고 빅테크입니다. 기업들. 그러니까 한국은행 그리고 금융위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한국은행은 아, 은행만 발행을 해야 돼. 하지만 저는 제 생각에도 아니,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러니까 안 돼. 진짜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지금 다시 한 번 더, 예, 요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가능성이 큰 거는 예, 당연히 핀테크, 빅테크 기업들도 발행을 해야 돼. 땅땅땅이 될 가능성이 매우 엄청나게 많이 많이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은 첫 번째, 발행 주체 인가제 설계, 그리고 두 번째, 상환 주체 준비금 규제. 예, 이거 이제 뭐 우리 구독자분들이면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아실 때죠. 그리고 금융위, 한국은행 권한 충돌, 그리고 네 번째 해외 에스씨 이제 스테이블 코인, 테더, 그리고 Circle, 유에스디씨, 국내 유통 규제, 통화 정책 영향, 뭐 이런 걸 분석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고, 자, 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요 방금 말씀드린 요 내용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요 일정이 월요일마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마다 있는 것도 있지만 이십 일, 이십일 일, 예, 이제 여기서 금융위 국감, 그 다음에 예, 급감, 금감원 국감, 이십칠 일 종합감사, 예, 요렇게 그러면 이제 이어서 십일월에서 십이월 달에는 법안 병, 병합심사, 그리고 상, 상임위 통과 가능성, 예, 이런 거 이제 나올 예정이라서 이번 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결국은 뭐죠? 예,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그러니까 요때 요때 뭐 우리 알리페이 그 불안 요소도 있긴 하지만, 불안 심리도 있긴 하지만 결-, 역시나 굉장히 뭔가 많은 것들이 이 안에, 그러니까 이십오 년도 안에 뭐가 된다는 소리죠? 결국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해결. 우리가 지금 걱정하는 무언가, 그 작은 무언가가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면은 저는 지금 여기가 저점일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우리 카카오도 다시 최근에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가. 근데 이 올라가는 과정이 절대로 쉽지 않다 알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지금 올라오긴 했지만 우리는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겠는가. 근데 당장 내일 월요일 날, 어, 변동성이 하방으로 좀 나오게 되면은 며칠 좀 보고, 아니면 며칠 안 볼 수도 있어요. 당장 월요일 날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실적도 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예, 우리는 기회로서 가져갈 수 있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예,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형식으로 문자로 함께 또 이제 수익불 종목들, 예, 실적 종목, 좋은 애들 가져가야겠죠. 예, 수익으로 우리는 이어가도록 할 거니까 이런 거 예, 챙겨가시기 바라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까먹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저한테 뭐 카카오 혹은 페이 남기셔가지고 제 소통방의 입장, 뭐 이거 닉네임, 예, 혹은 문자 이런 걸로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